자, 오늘 제목은요, 참혹한 땅, 빛나는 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성탄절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생각을 해보도록 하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두 세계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세계냐면은요, 이승이라고 하는 세계이고요, 그 다음에 저승이라고 하는 세계예요. 해서 왜 이승과 저승을 같이 사느냐 하면은요, 이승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저승에서의 삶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네. 해서 이승과 저승은 결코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이승에서 잘 살면 저승에서도 잘 사는 거고, 이승에서 못 살면 저승에서도 못 살아요. 제가 잘 산다 못 산다 하니까 부자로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잘 살고, 가난해가지고 찌그러져가는 집에 사는 사람은 못 살고, 그런 의미인가요? 그게 아니죠. 예, 이승에서 착하게, 이승에서 선하게, 그렇죠? 이렇게 살면 저승에 가서도 좋은 곳에서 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조상들이 처음에도 일소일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조상들이 가지고 계시는 지혜였었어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그 말이 또 어때요? 딱 맞아떨어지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예, 성경에서도 뭐라고 하냐면은, 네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살면 네가 죽어서도 저승에 가서도 천국에서 산다. 그런데 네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안 믿고 살면 그거는 잘 못 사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죽어서도 이게 천국이 아니라 다른 데 이상한 데 어디일 것 같아요? 다른 데 천국 말고 이상한 데가 어디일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어디 뭐 이렇게 가기 쉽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요, 저 불국사나, 예, 이런 쪽으로 이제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불국사에서도 마찬가지로 뭐를 가르쳐요? 이승에서 살 때에 마음 착하게 적선하면서 이웃 사람들과 더불어서 잘 살아라. 이거를 불교에서도 가르쳐 주어요. 네. 또 우리 기독교에서도, 예, 마찬가지로 이웃 사람들하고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단 말씀이에요. 이런 걸 볼 때에는 그러면은 뭐 절에 다니나 뭐 교회 다니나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 우리 적어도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 사실 뭐 절에 다니는 사람도 안 죽어보지 못했으니까 어떤지 모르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죽어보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예, 그러나 다만 한 가지 중요하고 분명한 것이 있는데, 먼저 살아본 사람들, 예, 먼저 살아본 사람들, 그리고 지금도 살아있으면서도 먼저 경험해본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아, 성경에 있는 말이 맞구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아, 성경에 있는 말이 맞구나.
아, 성경에 있는 말이 맞구나.
예, 저도 죽어본 적 없고요. 여러분들도 죽어본 적 없어요. 그쵸? 예. 그런데 먼저 살아보신 분들, 그분들이 수천 년에 걸쳐서 써놓았던 글씨들, 이런 것들을 읽어보고요. 또 지금도 살아있지만은 우리들보다 먼저 이것저것 경험해본 사람들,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성경에 있는 말이 틀림이 없더라 하는 거예요. 아, 성경에 있는 말이 맞구나. 이걸 생각을 해보면, 예, 적어도 죽어서 저승에 갔을 때에 천국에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에 있는 말이 맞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에 죽어서 천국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예, 예수님을 잘 믿어야, 교회를 잘 다녀야, 예, 하나님을 잘 믿어야, 그래야 천국에 갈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겠더라 하는 거예요. 해서 우리들은 그렇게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야 돼요. 운전하신 분들 계시죠? 운전하신 분들은요, 운전법규를 어기면, 운전에 관련된 법을 어기면 벌금을 내야 돼요. 벌금 내는 건 둘째 문제고, 운전법규를 어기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사고가 나지 않고 안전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운전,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돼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어느 누구도요, 이 세상의 법을 안 지켜도 된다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예. 하다못해 대통령조차도 법을 어기니까 지금 대통령 자리에서 떨려날까 말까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어느 누구도 법을 안 지키면 안 돼요. 누구나 다 법을 지켜야만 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승의 법도 잘 지키지만 저승의 법도 잘 지켜야 돼요. 왜 그래요? 이승에서 잘 살면 저승에 가서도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에서 이 세상의 법도 지키면서 이승에서 저승의 법도 같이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 오늘이에요. 네. 해서 이렇게 이승의 법과 저승의 법을 같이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모두예요. 이거는 예수를 믿는 사람도 그렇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승의 법과 저승의 법을 같이 지키고 있어요. 네. 하는데 그러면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승에서 지켜야만 할 저승의 법이 무엇이냐 하게 되면, 살아있는 동안에 교회 열심히 잘 다니면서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러면 네가 저승의 법도 잘 지키는 거다. 저승의 법을 잘 지키니까 마땅히 죽으면 어디로 가요?
천국 가는 거죠. 예, 이거죠. 너무 간단한 법칙이에요. 간단한 원리예요. 그런데 이런 원리를 누구도 피할 수 없냐 하면은요, 오늘 태어나신 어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 오늘 태어나신 어른이 예수님이신데, 예, 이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이승의 법과 저승의 법을 다 지키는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 똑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람으로 태어나긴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어떤 종자로 태어났냐 하면 왕의 종자로 태어났어요. 예. 어떤 사람은 평민의 종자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똑똑한 종자로 태어나기도 해요. 예. 어떤 사람은 잘생긴 종자로 태어나기도 해요. 앞에 있는 저처럼. 저 잘생겼잖아요. 그쵸? 예. 저 잘생겼다고 해요. 많은 사람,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잘생긴 줄 모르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더러 잘생겼다고 해서 제가 잘생긴 줄로 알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보니까 잘생겼더라고. 예. 그래서 예, 제가 잘생긴 줄 알아요. 잘생긴 사람은 잘생긴 종자로 태어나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예수님은 어떤 종자로 태어났다고요? 왕의 종자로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 왕, 현재 왕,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 당시에 왕이 이름이 뭐냐 하면 헤롯이라고 한 이름의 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소문을 듣는 거예요. 소문을 듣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들이요, 베들레헴에 왕의 종자가 태어났습니다. 왕의 종자가 태어났으니까 이 왕의 종자가 아기가 커가지고 어른이 되면 어떻게 돼요? 왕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막 큰일 났네? 내가 왕인데 나 말고 누가 왕의 종자란 말이야. 이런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해가지고 부하들한테 신하들을 시키는 거예요. 여봐라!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왕의 종자로 태어났다고 하는 그 아기를 얼른 죽이거라. 왜요? 왕의 씨를 말려버려야 내가 왕이 될 수 있잖아요. 그쵸? 왕의 씨를 그냥 내버려두면은 내가 왕의 자리에서 떨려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가서 죽여라. 그랬더니 부하들이 예! 하고서 갔다가 오더니면서 하는 얘기가 임금님, 임금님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필이면 그 동네에 가니까 이 집에서도 응애거리고 저 집에서도 빽빽거리고 그 집에서도 끽끽거리고 있더라고 이거예요. 너무너무 태어난 아기들이 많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죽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누가 왕의 종자인지를 모르겠어요. 예, 이러고서 이제 부하들이 돌아온 거예요. 그랬더니 임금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다가 알았다. 가서 2살 아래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얼마나 끔찍해요. 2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은 그 아이가 왕의 종자이든 잘생긴 종자이든 똑똑한 종자이든 키 큰 종자이든 상관없이 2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은 다 그냥 어떻게 하라고요?
죽여요.
아이고, 아이고, 맞아요.
아유, 아깝다.
아까운 거예요. 그게 보통 아까운 게 아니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라헬이 아이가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아기를 잃어버린 아기 엄마들이 이제 2살도 안 된 아기들이에요. 그 아기들을 잃어버린 아기 엄마들이 얼마나 슬픈지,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얼마나 통곡을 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방금 전까지도 내 앞에서 빵실빵실 웃던 아이가 갑자기 군인들이 뺏어가가지고서는 해버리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슬프겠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위로받지 못하는 거예요. 예, 이 말이 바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예요. 얼마나 그 부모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데요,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생때 같은 300명이 넘는 아이들이 한순간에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고가 우리나라에도 있었죠. 물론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은 그 아이들이 잘못해서 죽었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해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가요? 왜 그런가요? 그 당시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 중에 뭐라고 하셨냐면은, 여러분, 그 아이들이 죽은 것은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이렇게 설교하신 분이 계셨었어요. 그런데 그 설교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을 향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살피면서 살아가야 될 필요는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러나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자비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시무시한 그런 하나님이실까요? 그 아이들은요, 방금 전에 어르신 가운데 어느 한 분이 아이고 아까워라 말씀하셨던 것처럼요, 예, 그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그 아이들의 부모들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아이들인 거예요. 그 아이들은요, 그 전날 저녁에도 편안하게 잘 잤고요. 그날 아침에도 일어나가지고 아무 일 없이 밥 먹고 재미있게 자기들끼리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배에 물이 들어오면서 바깥 나가지도 못하고 그렇게 엄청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그래요. 한숨 나오는 일이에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고요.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그 아이들 탓이냐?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냐? 물론 하나님 그런 분은 아니시죠. 하나님은 도리어 당신의 아들을 죽여가면서까지 우리들을 살리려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그 300명의 아이들을 죽일 이유가 있겠어요? 아닙니다. 왜 죽었느냐? 인간의 욕심 때문이에요. 뭐 때문이라고요? 뭐 때문에 아이들이 죽었다고요? 욕심 때문에 죽은 거예요. 성경에서도 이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이 왜 죽었어요? 헤롯이라고 하는 임금이 자기 임금 자리 지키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아이들을 그냥 그렇게 해버린 거나 마찬가지로 오늘날 300명의 아이들이, 300명 넘는 아이들이 한꺼번에 그렇게 죽임을 당한 것 또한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렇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속담에 머리 검은 짐승은 어떻게 하라고요? 거두지 말라고 했어요. 왜 그래요? 산에서 짐승 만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누구 만나는 거라고요? 사람 만나는 거라고 했어요. 왜 그래요? 사람들이 그렇게 악하기 때문이에요. 요즘 텔레비전 여러분들 보시지요? 나와가지고 사람들 하는 얘기 다 뭐라고 해요? 주로 하는 말 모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안 그랬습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어느 어르신이 이렇게 웃으시는데 그 왜 웃음이 나는 거예요? 뻔히 보이는 거짓말이거든요. 뻔히 보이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거짓말을 그렇게 능청맞게 천연덕스럽게 그렇게 하고 있으니 너무너무 답답하고 안타깝지요. 왜 그래요? 욕심 때문이에요. 욕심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내가 이미 벌은 받아야 되는데 징역 10년 살 거 징역 한 5년만 살았으면 하는 그런 욕심 때문이고요. 지금 내가 100억 원, 100억을 벌금으로 내야 되는데 한 20억만 벌금으로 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욕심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미 내가 피해갈 수는 없다. 이미 내가 벌을 받긴 받아야 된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덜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들 거짓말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욕심 때문이에요. 아이들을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죽이는 것도 욕심 때문이고, 300명이 넘는 아이들을 죽게 하는 것도 욕심 때문이고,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뻔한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욕심 때문이고, 이게 그 사람들만 그럴까요? 저라면은요, 만약에 제가 최순실의 친구였다고 한다면요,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바로 눈앞에서 몇백억의 돈이 왔다 갔다 굴러다니고 있는데 그거 그냥 손만 내밀어가지고 쓱 하니 그냥 in my pocket 하면 내 건데, 누구라도, 저라도 만약에 최순실이라고 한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아이고 목사님 나랑 같이 한번 뭐 일 좀 한번 해보실까요? 한다면은 저도 그럽시다 하고 따라갈 것 같아요.
네. 누구라도 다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인들 그렇게 안 하시겠어요? 왜 그래요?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들은 모두가 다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과연 우리가 헤롯을 향해서 아이고 저 나쁜 인간 하고 욕할 수 있겠어요? 그럼 우리가 텔레비전 나와가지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야 이 나쁜 놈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왜요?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사람들인데. 우리들은 다 욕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요, 너무나도 악한 시대인 것이지요. 예. 그 텔레비전 뉴스 보기가 무서울 때가 있잖아요. 애를 낳아가지고서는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저기 물품 보관소에다가 집어넣고서 그냥 가버리고 마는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말이죠. 예. 어떤 사람은 아직 30살도 안 된 젊은 처자인데 애를 3명을 낳아가지고요, 3명 다 버렸더라고요. 20살 때, 21살 때, 그리고 26살 때. 병원에서 나와가지고서는 이틀 3일 지나고서 나 집에 좀 갔다 올게요 하고 가가지고 안 와버려요. 이렇게 애를 낳아가지고 버리고 마는 거예요. 참, 요즘 세상이 너무나도 악한 그런 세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참혹한 땅이라고 설교 제목을 정해본 거예요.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이렇게 참혹한 땅이에요. 생각해보면은 야, 대체 여기에 뭐 볼 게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유는요, 바로 그 참혹한 땅에서 누구보다도 참혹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어떻게 하려고요? 구원시켜주기 위해서. 함께 따라 보실까요? 구원. 구원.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참혹한 땅에 오신 것은 머리 검은 짐승 거두지 말아라 라고 하는 조상들의 말씀도 있지만은 그 이른바 머리 검은 짐승, 언젠가는 내 등에 칼을 꽂을, 언젠가는 나를 배신할 그렇게 악한 인간들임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를 죽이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네가 나를 배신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꼭 구원시켜서 천국으로 데리고 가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란 말씀이죠. 네가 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도리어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지나가면서 교회를 향해서 침을 뱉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 그래도 나는 너를 구원했으면 좋겠고 그래도 나는 너를 천국 데리고 가고 싶어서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혹한 땅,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 땅은 어떤 땅이에요? 빛나는 땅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들이 오늘도 삶의 희망이 없고 오늘도 어렵고 오늘도 힘들고 특별히 연세 높으신 분들은 팔다리 허리 어깨 무릎 쑤시지 않는 데가 없고 말이죠. 예, 밥을 잡숴도 제대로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예, 이빨도 다 이렇게 막 틀니를 해버리니까 저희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틀니 해가지고 오신 뒤에 음식 맛을 모르겠다.
이러시던데. 네. 그러면서 불구하고 우리들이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열심히 호흡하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열심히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아침 잡숫고 또 힘들더라도 운동하러 다니시고 또 친구분들 만나 즐겁게 노시고 해야만 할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면서 내가 너를 천국에 데려가려고 준비하고 있다. 이것 때문이에요. 해서 여러분들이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을 할 때, 아이고, 내가 살아온 이야기로 쓰면은 책 12권도 더 돼. 3박 4일을 얘기하고도 모자라. 예, 이런 분들 더 많이 계실 거예요. 예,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그런데 예, 저희 어머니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꼭 예수 믿으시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간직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지나온 시간들은요, 비록 내 생각에는 어느 누구보다도 참혹한 내 생활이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을 믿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때부터 어느 누구보다도 빛나는 인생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날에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요 예수님, 내가 지금까지는 어느 누구보다도 힘들고 어렵게 살았지만은 이제부터는 어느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서요? 이승의 삶에서도 저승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니까, 이승의 삶에서도 천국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니까, 이승의 삶에서도 천국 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복되고 빛나는 인생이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